아, 오래간만에 새벽에 영상 찍네. 새벽 4시, 새벽 4시인데 지금 2시간 동안 또 지방에 내려가요. 내려가서 겨울이라 또 <clears throat> 빵이 또 잘 안 나오나 봐요. 그래서 경험이 없는 사람들이라 이 그 사계절이잖아요. 이 봄, 여름, 가을, 겨울 빵 발효라든가 여러 가지 다 틀리거든. 그래서 또 들여다 보러 갑니다. 또 모르고 또 이렇게 헤매고 하면 또 내려가서 봐줘야죠. 그래서 지금 아침에 빵 발효하기 전에 서둘러서 지금 내려가는 길입니다.